에베소서 강해 17번째 항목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라는 제목으로 강해를 시작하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1절 말씀에서 8절 말씀이 본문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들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멘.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사랑을 받는 자녀라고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말합니다. 진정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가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심으로써 자기 목숨을 내어준 그 사랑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들은 모두가 사랑받는 자녀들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부모는 하나님 아버지시죠. 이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는 이제 믿었고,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주신 그 씨, 성령의 씨로 우리는 거듭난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난 우리는 이제는 하나님을 닮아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자녀가 부모를 닮는 것이 마땅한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닮고 하나님을 본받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십자가에 목숨을 내어준 고귀한 사랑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자들은 그 사랑 가운데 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랑 가운데 있지 않으면 정죄와 판단, 다툼과 교만, 비난과 질시 등등으로 상호간에 상처를 주고 또 그러한 말들을 통해서 상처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랑 가운데 서로를 세워주는 지체들이 될 때 이러한 합당치 않은 죄들에게서 우리는 떠날 수가 있습니다. 사랑 가운데 거할 때만이 우리는 육체의 이러한 죄들, 마귀에게서 오는 그런 죄들을 이기고 또 그런 죄들을 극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본받아라고 하는 것은 그의 거룩함, 그의 의로움, 그의 어떤 율법의 요구인 의로움을 실행할 것을, 율법의 요구는 그 율법을 만족시키는 것입니다. 그 율법에서 요구하는 것은 율법을 만족시킬 때 그 의로움이 우리에게서 나타나게 돼서 하나님의 속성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닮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본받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로움과 거룩함 가운데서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갈 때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할 수가 있고, 그 사랑 안에서 의로움과 거룩함을 우리는 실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향기로운 제물은 구약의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을 말합니다. 짐승이 죽지 않고 제물이 될 수 없듯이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십자가에서 이렇게 목숨을 내어준 것은, 자기 자신을 이렇게 드림은 향기로운 그 제물로서 자신을 드리게 된 것이죠. 우리는 지체들을 위해서 또 교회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기꺼이 예수 그리스도처럼 희생제물이 될 각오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자신을 대속물로 내어주셨듯이 우리 또한 그리스도를 사랑한다라고 한다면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우리 자신을 기꺼이 희생제물로 바치고 또 내어줘야 한다는 것을 바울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이 곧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실천하고 깨달은 그런 어떤 그 삶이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깨달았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사랑을 실천함으로 나타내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 절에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그랬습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 또 탐욕은 영적 상태가 좋지 않으면 우리 내면에서 발생하는 육체의 일입니다. 음행은 영육간에 온전하고 합당한 삶이 아닌 비정상적 행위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그런 이성관계나 또는 성적으로 문란한 생활이나 이단들과의 접촉 등이 음행에 속하는 것입니다. 육체적 음행도 우리가 금해야 되지만 영적 음행도 우리가 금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거절하고 또 그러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은밀하게 즐기는 이러한 것들은 육적이나 영적인 것이나 할 것 없이 다 끝내야 합니다. 더러운 것은 영에 속한 것이 아닌 육적인 더러운 말이나 남을 비난하고 정죄하는 말, 부정한 모든 것이 더러운 것입니다. 부정한 방법으로 또한 돈을 버는 것도 더러운 것이죠. 탐욕은 과다한 욕심이나 정욕에 속한 육체적 욕심을 말합니다. 이러한 것을 멀리하라고 사도는 우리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이러한 죄들에 빠져 있는지 그 참으로 숫자를 헤아릴 수도 없을 만큼 많은 사람들이 정욕과 성적 탐닉 또는 육체적인 그러한 더러운 일에 은밀한 가운데서 죄를 짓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현대 그 사회 자체가 그런 퇴폐 문화 또 음란 문화 그런 것들이 지금 자리를 하고 있고, 또 이 직장 생활하는 가운데서 회식이나 또 많은 그 모임들을 통해서 쉽게 그러한 세속적인 타락된 문화 속에 젖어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그러한 더러운 일에서 자신을 분별하고 지켜야 할 의무가 크리스찬들에게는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쉽게 세상 문화에 우리는 젖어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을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에서 말하는 것을 볼 때 이러한 육체적인 더러운 일에 가담을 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영적인 어떤 상급에 참여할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경고하는 메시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는 영적 예리한 직관력으로 육체에 속한 옛사람을 벗고 성도로서의 합당한 새 사람으로 살 것을 강력하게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란 합당하지 않고 온전하지 않은 모든 말을 말하는 것이죠. 영적이지 않은 육에 속한 말은 우리는 늘 교회 생활 가운데서나 우리 일반 생활 삶 속에서도 우리가 삼가해야 할 줄 압니다. 덕을 세우지 못할 말이나 비난과 정죄 또는 남을 비판하고 뒷담화, 후욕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은 은혜스럽지 못합니다. 덕을 세우지 못하기 때문에 입 밖에 내지도 말아야 합니다. 감사하는 말을 하라 그랬습니다. 가장 우리 인간으로서 배은망덕한 사람은요, 감사를 모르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우리는 먼저 감사하고 또 두 번째로는 마땅히 이 땅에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부모님께 또 감사를 해야 합니다. 요즘 그 현대의 그 젊은이들을 살펴보면요, 부모에게 효도하는 사람을 잘 찾아보기가 드뭅니다. 부모는요, 지상에 우리에게 지상에서 생명을 주신 하나밖에 없는 그런 하나님과 같은 그 존재예요. 그래서 부모에게 효도하고 부모에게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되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첫째는 자기에게 생명을 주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부모를 통해서 이 땅에 우리를 이렇게 태어나게 했지만 부모의 그 어떤 우리에게 은혜가 없었다면 이 땅에 어떻게 우리가 생명을 가지고 태어날 수 있었겠습니까? 어른들 하는 말에 있어서 아버지가 없이 하늘에서 떨어졌느냐, 또 땅에서 솟았느냐, 이렇게 우리 어머니는 항상 그 아버지에 대해서 이렇게 원망을 하거나 또 아버지에 대한 감사를 모를 때 늘 이렇게 질타를 하였습니다. 저는 그래서 부모는 나에게 생명을 주신 정말 고마우신 분이다, 이렇게 영 안에서 깨닫고 난 후에 부모에게 순종하고 또 복종하고 또 부모에게 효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하게 인식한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부모에게 감사할 줄 아는 사람, 이것이 신약 성경에서 말하는 그 첫째 계명이라고 또 말을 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첫 계명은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는 것이지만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는 공경하고 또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귀히 여겨야 되지만 또한 육체 안에서 우리는 부모님을 귀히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생명도 주셨죠. 또 우리 어릴 때부터 이렇게 우리가 성장할 수 있도록 모든 터전을 만들어 주었지 않습니까? 그것을 모르고 아버지가 나에게 뭘 해줬습니까? 나 해준 게 뭡니까? 이렇게 반문하고 따지고 감사치도 않는다면 그것은요 굉장히 징계받아 마땅하고 정말 그 불효막심한 자식들입니다. 오늘날 많은 그 자녀들이 예수를 믿는 그런 크리스찬 자녀들도 이러한 그 부모에 대한 감사할 줄 모르는 그런 자녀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부모에게 감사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복을 받고 이 땅에서 잘 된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사실 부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간증할 것이 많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제가 부모에게 이렇게 효도하고 또 부모에게 감사하고 부모에게 잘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상이 어떤 것인가를 간증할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구약에는요, 부모에게 불효한 자식에게는요, 돌로 쳐 죽여라 그랬습니다. 왜 그럴까요? 생명의 근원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부모에게 잘하는 것이 형통의 지름길입니다. 성경에서 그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걸 모르는 오늘날 젊은이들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자기 스스로 세상에서 생겨난 줄 알고 있는데 천만의 말씀이죠. 부모님이 없이는 이 땅에 아버지가 없이 어머니가 없이 어떻게 이 땅에 태어났습니까? 내가 생명이 태어나게 된 것은 부모로 말미암았기 때문에 우리의 생명의 근원은 바로 아버지와 어머니라는 사실을 꼭 깨닫고 그에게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사람들에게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감사의 말을 하라 그랬습니다.
은혜를 모르는 무정하고 배신의 기질이 있는 사람의 말로는 좋지 않습니다. 하나님도 이런 부류의 사람은 축복하지 않습니다. 말로만이 아닌 행동으로 우리는 감사를 표시할 줄 알아야 합니다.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요, 매력이 없는 사람이에요. 감사를 모르는 사람은 배은망덕한 사람이고 또 사람들에게 버림받습니다. 우리는 조그마한 일에도 감사할 줄 알고요. 말로도 감사합니다. 감사의 말을 할 줄도 알고 또 감사의 표현도 할 줄 알아야 돼요. 선물도 이렇게 나눌 줄 알고요. 또 섬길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예? 실컷 이렇게 섬김을 받아놓고도 그냥 쌩까고 돌아서 버리고 감사할 줄 모르고 감사를 표현할 줄 모르는 이런 사람은요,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거한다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항상 조그만 것에도 감사할 줄 알고, 밥도 살 줄 알고, 또 선물도 이렇게 드릴 줄 알고, 어디에 찾아가게 되면은 뭔가 수박이라도 한 대 들고 찾아가고 말이죠. 그런 어떤 그 매력, 그런 사랑, 마음만 이렇게 돌리면 얼마든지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인색하고 또 그런 어떤 행동이 없고 감사가 없고 이런 사람은 세상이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도 그런 사람 좋아하지 않고요. 많은 사람들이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여러분들도 다 섬기는 사람이 좋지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보다 그렇죠. 그리고 또 자신도 늘 섬기려고 애를 써야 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어떠한 조그만한 일이라도 나에게 은혜를 베푼 사람이 있다면은 이 마음을 표시를 하고 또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말로나 또 행위로나 늘 감사를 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참 인간이고 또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이 사도를 통해서 이렇게 감사의 말을 하라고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그랬습니다. 기업을 얻지 못한다 이 말은 하나님 나라에 가면요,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의 어떤 심판대 앞에서 상급을 받습니다. 구원을 받기는 받았는데 상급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부끄러운 구원을 받는 사람이 있어요. 음행하는 자. 음행이 뭐죠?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이렇게 더러운 일이죠. 음행. 굳이 제가 이거 해석을 안 해도 여러분 다 이 단어에 대해서는 인식이 있을 줄 압니다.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우상 숭배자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한다.
음행자, 더러운 탐심의 사람, 우상숭배자 등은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받지 못한다. 이 말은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지 못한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기업을 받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다시 말하자면 회개하고 돌아온다 할지라도 분깃이 없다는 말입니다. 상급에 관해서는 받을 것이 없다는 말이죠. 그리스도의 기업은 복음 전파를 통해서 교회를 세우는 일이고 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일입니다. 이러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제한을 받고 배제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거룩한 일에 귀기 또 귀한 그릇으로 쓰임을 받을 수 있어야 되는데, 이러한 일에서 쓰임받지 못하고 버림받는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업에 배제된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도 받을 상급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늘 자신을 이렇게 음행하지 않고 또 탐하지 않고 또 우상숭배하지 않고 더러운 것에 이렇게 마음을 쉽게 열지 말고 우리는 거룩한 일에 항상 도모하고 힘쓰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헛된 말로 속인다라는 말은 그런 일을 해도 괜찮다. 그래, 막 죄지도 괜찮아. 그 정도 하나님도 다 이해하실 거야. 그런 일을 해도 하나님 용서하시니까 막 괜찮다 라는 말로 위로를 하고 더욱 담대하게 죄를 짓도록 미혹하는 자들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말씀을 지키지 않고 불순종하고 성령에서 떠난 변절자들에게 임한다는 말입니다. 구원받았다고 하더라도 얼마든지 불순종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에서 떨어져 나갈 수 있으며, 이 말씀은 불신자들에게 하는 말이 아닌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에베소 교회 성도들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 하는 자가 되지 말라 그랬습니다. 믿는 성도들도 얼마든지 그들과 함께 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우회적으로 암시해주고 있죠.
그들과 함께 할 때 진노를 당할 수 있다는 경고성 말씀입니다. 그들과 함께, 세상 사람들과 함께, 또 믿지 않은 자들과 함께, 또 불순종하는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 그 악한 마귀가 사로잡은 그 사람들과 함께 우리는 동행하거나 그런 사람들과 일을 도모하거나 그런 사람들과 교통하거나 그런 사람들과 함께 일을 도모하고 계획하고 또 그런 사람들과 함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도 결국 그런 사람들이 받는 그 진노에 그러한 어떠한 것들이 임할 수가 있다라고 사도는 경고함으로써 분별되고 또 그분들과 그들과 이렇게 거리를 두고 이렇게 살아갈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인침을 받은 자들도 타락하면 진노가 임한다는 것을 논리적으로 잘 말해주고 있죠. 따라서 성령의 인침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진노가 없다고 가르치는 교리는 아주 잘못된 비진리에 속한 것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그랬습니다. 전에는 어두움이라 말은 사단에 속한 옛사람 가운데 살았던 자들이었습니다. 이제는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즉 성령에 속한 새 사람 안에서의 삶을 살아갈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빛의 자녀는 어두움, 즉 마귀를 쫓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귀와 함께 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는 것은 타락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게 됩니다. 육체에게 우리는 기회를 주지 말아야 하죠. 그래서 우리는 육을 쫓는 친구들과는 조금 거리를 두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친구들과 어울리다 보면요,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말이 있듯이 친구 따라 노래방 가게 되고, 친구 따라 세상 어떤 술자리 모임에 가게 되고, 자신도 모르게 그냥 환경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휩쓸리게 된다는 것이죠. 빛의 자녀들은 빛의 자녀들끼리 삶을 어울려서 군집 생활을 해야 합니다. 교회 생활 가운데 믿는 성도들끼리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또 예배하고 영적인 성도들끼리의 이렇게 어울려서 사는 삶이 우리를 보호하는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이제 주변을 좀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믿지 않은 친구들과는 좀 거리를 둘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저도 한때는 이렇게 초등학교 동기들이나 고등학교 동기들 또 중학교 동기들을 이렇게 자주 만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별 유익이 없어요. 그 친구들과 만나면 뭐 결국은 뭡니까? 그 사람들은 세속을 추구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또 술 취하고 또 방탕하고 그들의 목적은요, 우리 그 믿는 이들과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 유익이 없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그들을 우리가 그리스도께로 또 전도하고 또 구원시키려고 하지만 그 노력은 참으로 노력한 만큼 결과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모임에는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발을 빼고 또 거리를 두고 또 모임에 이렇게 조금 우리는 분별되고 성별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저는 어느 순간에 깨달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사도가 말하는 이 어떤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주의 깊게 이렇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사람은 연약합니다. 환경적인 동물입니다. 쉽게 세속에 빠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방탕하는 일, 또 술 취하는 일, 또 음행을 쫓는 일, 세상에 어떠한 영적인 유익이 되지 못한 그러한 상태에 처하는 일, 이런 것들을 우리는 이제 생각하면서 모임에도 나가야 될 모임과 나가지 말아야 될 모임을 구분하고, 또 멀리 해야 될 친구들을 우리가 또 구분하고, 그래서 영적인 일에 전적으로 이제 우리가 올인하고 또 그런 일을 추구하고 도모할 때 우리는 성결한 삶이 되어지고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성화되는 그러한 거룩함과 의로움, 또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에 이르도록 우리가 그분을 살아내고 또 닮아간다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본받아서 이렇게 그분을 따라서 살려고 하는 그러한 부분이 우리 삶 가운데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느슨해서 세상 가운데 방임해버리면 나 자신도 모르게 세상 한 중앙에 놓이게 되고 방탕한 그러한 삶 가운데서 빛 가운데 살지 못하고 어두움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어둠의 자녀들처럼 살지 말고 빛 가운데 살아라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주제인 것입니다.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라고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그 제목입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들로서 이제는 거룩함과 의로움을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내고 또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고 복음을 전파하면서 그리스도의 기업에 동참하여서 그날에 상급을 받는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상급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만큼 이렇게 쌓여 있는지를 여러분 늘 생각하면서 상급받을 일에 더 적극적으로 여러분 시간을 투자하고 또 에너지를 소모하고 또 물질을 그분에게 드려서 우리의 삶이 헛되지 않고 허공을 치는 것 같지 않고 하나님 앞에 계수되는 그러한 참된 믿는 이들의 삶으로 여러분들이 모두가 이제 돌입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